오늘 여론조사 결과 금요일에 매주 총선 특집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하고 있죠. 상당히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고 또 파급력도 상당히 있네요. 그래서 국민의힘이나 민주당까지도 주요 여론조사 이 부분을 좀 보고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 여론조사가 선거에 민심을 바꾸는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런 평도 있습니다. 엄경영 소장님 모시고 펜앤마이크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하겠는데요. 엄 소장, 새로 이제 들어오신 분들한테 좀 간단히 소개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총선 여론 특집을 쭉 봐오신 분들은 알겠습니다만 새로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엄경영 소장님이 어떤 분인지 간략하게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지난 21대, 20대 총선 결과가 있었죠. 그 총선 결과를 정확히 예측을 했습니다. 일반 여론조사 그냥 수치만 보고 예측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각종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투표율을 계산을 하고 여러 가지 기법을 통해서 정확하게 예측을 했죠. 21대 총선에서는 민주당, 그러니까 위성정당까지 포함해서 민주당이 180석을 얻을 것이라고 예측을 했는데 결과가 정확하게 180석이 민주당이 나왔죠. 더불어 뭐 시민당까지 포함해서요. 180석 나왔고, 그럼 21대 총선에서만 맞췄냐? 그렇지 않습니다. 20대 총선에서도 정확하게 예측을 했어요. 어떻게 예측을 했냐? 20대 총선 때는 국민의당이 38석 정도 얻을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고, 여야 당시에 이제 정당들 박빙의 결과로 나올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국민의당 38석 정확히 맞췄습니다. 그리고 민주당과 당시에 새누리당인가요? 이 133, 132 실제로 박빙으로 나오는 결과를 맞췄습니다. 그래서 정치권 또 언론에서 엄문어 이런 별명을 지어줬습니다. 제가 조금 이야기하다 보니까 사설이 길어졌네요. 예, 엄경영 시대정신연구소장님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또 뜨거운 지역, 인천 계양을부터 쭉 시작했죠. 동작구, 을, 그다음에 중구, 성동구, 갑 쭉 이렇게 해왔는데 오늘도 뜨거운 마포갑 가상대결 여론조사 결과 공개합니다. 자, 결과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지금 6번째 조사인데요. 근데 이제 노웅래 의원이 사실상 컷오프 됐잖아요.
예. <laughs> 예.
그래서 지금 <laughs> 단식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여론조사를 발표하게 돼서 인간적으로 조금 미안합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아니요, 오히려 네. 민주당 내에서 이 결과에 따라서 어떤 결과가 나오냐에 따라 좀 달라질 수도 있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네.
예.
그래서 일단 민주당 사실은 이제 전략지역구로 선정이 됐지만요.
네.
최고위에서 의결을 하면 뭐 다시 뭐 경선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최종 확정은 아니다.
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노웅래 의원하고 국민의힘 조정훈 의원하고 양자 대결 붙였는데요. 조금 밀렸습니다. 40대 37. 그런데 여기서 이제 반드시 투표하겠다. 적극 투표층에서는 혹시 통계표가 있나요?
적극 투표층이 따로 통계표가 있습니까? 예.
네, 없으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적극 투표층에서는 노웅래 의원이 39, 그리고 조정훈 의원이 40, 이렇게 해서 1%포인트 앞서는 걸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이 적극 투표층이 저희 조사에서 81% 정도 되는데요.
예.
실제로는 이거보다 한 20, 한 3, 4% 정도 낮아질 거로 저는 예측을 하고 있는데 한 57 내지 58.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조정훈 의원이 안정적으로 이기게 된다. 이런 이제 결론에 도달할 수 있는데요.
예.
어쨌든 일반적인 지지도는 오차 범위 내에서 조금 밀리지만 이 적극 투표층에서는 상당히 앞선다. 그리고 연령별로 조금 보시면요. 저는 항상 연령이 이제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2030에 보시면 노웅래 의원이 조금 앞서요. 20대는 조금 많이 앞서는 걸로 나오는데, 저기는 이제 노웅래 의원에 대한 인지도가 많이 반영이 돼 있다. 이렇게 이제 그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사실 노웅래 의원이 이 마포갑 지역에서 대대로 살아온 그 집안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아마도 노웅래 의원이 마포갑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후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 노웅래 의원이 아니었다면 사실 마포갑이 민주당이 텃밭이 안 됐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2030에서도 뭐 조금 밀리긴 하지만 실제로 이제 그 2030 투표율이 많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고, 또 정치 무관심층이 최근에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차이는 안 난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50대에서 최근에 이상한 그런, 뭐 이상하다고 얘기한 거는 제가 <laughs> 부정적인 건 아니고요.
예.
국민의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긍정적인 거죠. 그러니까 전국적인 상황인데 50대에서 이 국민의힘 지지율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 마포갑도 저기 보시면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50대가 이제 통상 우리가 민주당 지지 기반이다. 이렇게 이제 저희가 분석을 하고 평가를 했었는데 지금 보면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조정훈 의원이 43%, 그리고 노웅래 의원이 36%, 그래서 조정훈 의원이 앞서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조정훈 의원은 이제 그 시대전환으로 배지를 달아서 최근에 입당을 했는데 이분이 국민의힘 후보랑은 아직은 조금 그 미스매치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국민의힘 지지층 입장에서는 아직은 이제 그 우리 후보다 이런 인식이 조금 부족할 수 있습니다. 입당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다만 중도 확장성은 좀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고, 저도 조정훈 의원을 이제 배지 달기 전에 몇 번 만나봤었는데요. 굉장히 스마트하고 이게 이제 똑똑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50대가 최근에 국민의힘 지지 올라가는 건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이제 그 의사 파업 이런 것도 좀 영향이 있는 것 같거든요.
예.
왜냐면 50대는 늘 국가 위기가 발생하면 여당 쪽으로 결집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지난 2020년 또 2019년 이때도 일본이 이제 그 소재 수출을 막았죠. 그리고 2020년에는 코로나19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확산하면서 국가 위기가 굉장히 이제 그 증폭이 됐는데 이때도 50대가 그 민주당 그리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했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지금 50대가 다시 이제 국민의힘 여당 이쪽으로 결집하는 분위기가 조금 있고 이것이 우리 조사에서도 그대로 나타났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60대 이상은 뭐 이 조정훈 지지가 굉장히 높은데 여기도 이제 좀 결집도는 조금 약하다. 그래서 아마 이 유권자 입장에서는 조정훈 의원 입당한 지가 얼마 안 됐고 인지도가 낮기 때문에 저런 미스매치가 발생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조정훈 의원과 노웅래 의원, 가상대결에서 37대 40, 약 3% 정도, 오차범위 내에서 3% 정도 지고 있다. 적극 투표층에서는 다만 조정훈 의원이 더 앞서고 있다. 그러니까 그래서 가상대결과 적극적 투표층을 고려한다면 조정훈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 중도 확장성이 있다. 뭐 이제 이런 얘기를 쭉 좀 정리를 해주셨고요. 그러면 두 번째 가상대결 신지호 전 의원과 노웅래 의원 결과를 한번 공개해 주시죠.
네, 노웅래 의원 37, 신지호 의원 36. 그래서 거의 차이가 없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적극 투표층에서는 신지호 전 의원이 40%, 그리고 노웅래 의원이 36%. 그래서 무려 4%포인트 차나, 물론 이제 오차 범위 내지만 승리한 걸로 나왔기 때문에요. 노웅래 의원이 만약에 뭐 경선을 통하거나 아니면 재심 신청을 통해서 후보가 된다 하더라도 이쪽에 이제 신지호 의원이 후보가 되면 무난하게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연령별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표를 올리는 동안에, 네, 표가 벌써 올라왔네요. 그래서 여기 특징이 또 보시면 60대 이상에서 이 신지호 전 의원이 굉장히 앞섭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신지호 전 의원에 대해서는 이제 국민의힘 지지층이 옛날부터 알고 있다. 옛날부터 이제 국민의힘 후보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50대에서는 이제 그 신지호 전 의원이 앞서긴 앞서는데 조금 앞서요. 그래서 이 중도 확장성에서는 조정훈 의원보다 조금 이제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20대하고 30대는 비슷하다. 이 정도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국민의힘이 지역별로도 보면 용광동, 대흥동, 염리동, 신수동 이런 데가 좀 그 앞서는데요. 사실 공덕동, 아현동, 도화동도 최근에 개발이 많이 돼서 인구 구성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포갑은 이제 사실상 국민의힘의 텃밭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저는 좀 아쉬운 점이 남는데 신지호 전 의원이나 조정훈 의원이 저는 이제 마포 을로 가거나 <laughs> 아니면 뭐 서대문은 이제 지금 후보들이 다 세팅이 됐지만 뭐 이런 데로 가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데 왜 여기서 좀 이 뭐 이전 투구를 벌이고 있는지.
예. <laughs> 한 명이 다른 데로 전략적인 이동을 하면 되는데 그 얘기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마포 을의 정청래 의원 지역구에 저기 얘기가 나오잖아요. 함운경 전 삼민투 회장이었죠.
네.
이분이 위원장이에요.
네, 삼민투 위원장이요.
삼민투 위원장이었는데, 저는 이제 삼민투 위원장 출신의 함운경, 뭐 무슨 민족, 그러니까 우리 민주화운동 동지회장, 예, 동지회장하고 정청래 의원하고 붙으면 색깔이 너무 비슷하지 않나.
민주화운동 동지회장. 예.
그래서 정청래 의원을 깨부수려면 그것과 반대되는, 그래서 좀 보수 색깔이 있다거나, 전에 이제 그 김경률 비대위원 얘기도 있었죠. 그리고 일부 언론에서는 김무성 전 의원 얘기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붙이면 저는 충분히 이게 정청래 의원을 꺾을 수 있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 왜 하필이면 이제 이 좋은 인물들이 <laughs> 마포 갑에서.
그분은 다음 기회에 한번 주제를 다뤄, 어차피 이제 확정이 되고 나면 한번 좀 다뤄보죠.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가상대결은 신지호 36, 노웅래 37에서 가상대결은 노웅래 의원이 1% 정도 앞서는 것으로 나왔지만 적극 투표층에서는 신지호 의원이 한 4% 정도 앞서는 걸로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보수 후보의 지지층 부분은 있지만 중도 확장성은 조금 떨어진다. 뭐 이렇게 상대적인 비교를 해주셨네요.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은 그러면 조정훈과 신지호 의원은 뭐 오차 범위 내에서 노웅래 다루기 때문에 가상대결 자체에서는 차이가 안 나지만 확장성 부분은 조금 국민의힘 후보로서의 인식, 확장성 부분에 있어서는 후보 간에 약간의 차이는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조정훈 의원이 확장성 면에서는 조금 앞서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보수 결집 부분에서는 신지호 전 의원이 다소 앞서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두 사람이 이제 경선을 붙게 되면 거의 막상막하 뭐 1, 2%포인트 차로 결정이 날 것 같고요. 여기 정당 지지도 한번 더 보고 넘어가시죠.
네, 제가 그러면 이제 그 후보들 간의 이야기까지는 좀 1차 마무리 짓고요. 마포갑 정당 지지도도 조사 결과가 있으니까 정당 지지도 조사를 보면서 분석을 해주시고 이것도 해주시면서 정치권 상황과 연계해서 이번 여론조사의 전체적인 결과까지 한번 같이 얘기를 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정당 지지도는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36%, 국민의힘 33% 이렇게 나왔고요. 녹색정의당도 여기 약간의 세가 있습니다. 2%. 그다음에 개혁신당이 4%, 조국신당이 4%. 그런데 이제 이 개혁신당은 지난번에 이낙연 대표가 결렬 선언을 하면서 조금 이제 이 세가 위축되고 있다.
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난 시간에 그 김종인 공관위원장 말씀하신 거 저도 들었는데요.
네.
김종인 위원장이 안 올 줄 알았는데 어떻게 이제 결합한 거 보면 이준석 대표가 상당히 공을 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전에 국민의힘이 조금 분위기가 안 좋고 흔들릴 때는 개혁신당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높았어요. 그런데 최근에 보면 국민의힘 지지세가 확산하고 있고, 그리고 공천도 비교적 안정감 있게 이루어지고 있어서 개혁신당에 대한 기대가 좀 줄고 있고 최대 4%를 넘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저는 개혁신당은 뭐 앞으로도 좀 고전을 면치 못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면에 조국신당하고 이낙연 새로운 미래당은 이제 조금 인기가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 공천이 조금 요즘 이상하게 흘러요. 그래서 이기는 공천을 하는 게 아니고 마치 8월 전당대회 준비하는 것처럼 좌파 지역위원장 확보 전략 같은 걸 펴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쉽게 말하면 이재명 대표 공천이 개판 5분 전이다. 이렇게 이제 <laughs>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런 분위기에서 조국 신당과 이낙연 주도의 새로운 미래당이 새롭게 부상하고 있다. 이게 이제 전반적인 최근 정치권 흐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당 지지도는 3%포인트 떨어지긴 하지만요. 적극 투표층에서는 거의 접전이에요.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이 38, 그리고 국민의힘이 37. 그래서 이 여론조사를 전반적으로 개괄을 해보면 이게 노웅래 의원은 이분도 이제 비호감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확장성이 굉장히 제한되어 있고 정당 지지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 국민의힘 후보들은 정당 지지도를 조금 더 상회하는 그런 이제 득표력. 그러니까 마포갑 지역에 살고 있는 중도 무당층, 이런 분들의 어떤 관심이 국민의힘 후보로 조금씩 쏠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펜앤드마이크 인터넷 신문을 아직 모르시나요?
저도 펜앤마이크 인터넷 신문 애독자입니다. 아주 유익합니다.
저는 방송 준비할 때 제일 먼저 펜앤 인터넷 신문을 찾아봅니다.
펜앤 인터넷 신문은 모바일 앱으로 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펜앤드마이크를 다운받아 설치하세요. 펜앤드마이크 인터넷 신문이 여러분의 세상을 보는 지혜와 안목을 열어드립니다.
모두가 숨죽이고 침묵하던 시절, 펜앤마이크는 앞장서 자유와 민주를 외쳤습니다. 자유파 정권 탄생을 위해 싸웠습니다. 2024년에도 펜앤마이크는 쉼없이 달려갑니다. 2024 총선 자유파 승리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수호의 선봉이 되겠습니다. 왜곡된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2024년에도 펜앤마이크를 응원해 주십시오.